무언가 다스리기 어려운 고통과 감정이 느껴지며 자리에 주저앉습니다. 츠키시로 씨! 아사히나 시즈마가 주저앉은 렌의 상태를 확인합니다. 한 10여 초가 지나자 가슴의 통증은 서서히 가라앉고 언제 그랬냐는 듯 몸을 가눌 수 있게 됩니다. <gasps> 막 이거 막 나도 나도 이렇게 씌인 거 아니야?
아이고, 이봐, 그 청년? 아가씨?
정말?
아무튼 그 괜찮아?
<laughs>
아이, 거봐, 누가 주자 여기 뭐가 있다니까.
어디 불편한 곳이 계신가요? 괜찮습니다. 헐, 나노 언니가 나한테 뭘 줬다. 정말 괜찮은 거 맞아? 츠키시로 렌은 물을 받아들며 고개를 끄덕입니다. 드릴 수 있는 게 이거밖엔 없지만 더 있으니까 필요하면 또 말해주세요. 혹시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이전에 류세이 씨도 이런 반응을 보인 적이 있을까요?
생각해보면은 비슷한 것 같기도 한데 아무튼 뭔가 발작을 일으킨 거는 분명합니다.
안 돼, 렌도 막 씌이는 거 아니야? 무언가 좀 찜찜한데.
원래는 저기 보이는 저 건물을 볼 예정이었었는데 옛날에 그 종교시설로 쓰였다고 하더라고요.
음. 저도 건물 볼래요. 건물 볼래요. 지능. 냐. 츠키시로 렌은 건물에서 위화감을 느낍니다. 당신은 건물의 위화감을 느낍니다. 본디 텐마루가 있을 부분까지 하얀 벽으로 둘러싸여 있어 의도적으로 외부와 내부를 격리하거나 또는 무엇을 가두려고 한 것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든 탐사자는 이성치를 읽습니다.
예, 여기 이성 판정인데요.
네.
지금 채팅방에 있는 버튼 눌러주셔도 되시는데 그냥 자기 캐릭터 시트에서 그 이제 이성을 누르시면 또 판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음.
아, 예.
어. <laughs>
이 경우에는 이제 성공해서 이성치 감사 발생하지 않고요.
<laughs> 역시 멘탈 하나는 단단하구만. 이렇게 움직일 수 있구나. 떨어진 문을 확인해보면 문의 안쪽 방향에는 30cm, 30cm 정도의 정사각형 목판 위에 종교적 색채가 강한 그림과 문양이 새겨져 있습니다. 오. 그리고 건물 정면 입구도 빗장이 열려있어 내부로 들어갈 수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츠키시로 렌은 눈을 깜빡이며 들어갈 수 있는 걸 확인하곤 코아코아 멤버들과 카이 그리고 시즈마에게도 들리도록 이야기합니다. 여기 들어갈 곳이 있어요. 그럼 제가 앞장서 볼까요? 그럼 뒤따라 들어가겠습니다. 들어가 보죠. <laughs> 은밀행동하면서 들어가기는커녕 그냥 문을 부수고 <laughs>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laughs> 전혀 은밀하지 않아. 거의 뭐 그냥 문 쾅 하고 들어가는데. 시라누이 카이가 폐허 안으로 들어서자 크게 부서지는 소리와 함께 마루바닥이 부서지며 구멍이 뚫립니다. 카이는 괜찮아? 아이고, 다 부숴라, 다 부숴. 시라누이 씨, 괜찮으세요? 아, 네. 일단은 저는 괜찮은데 집이 좀 부서진 것 같네요. 다치진 않아서 다행이에요. 일단 계속 들어가 볼게요.
응? 오, 운 80에 시라누이 카이가 간다. 뭐가 있나? 뭐가 있나? <laughs> 렌이 지나친 자리에 카이는 실수로 벽을 걷어차는데요. 우연치 않게 벽면을 가리고 있던 나무판이 쓰러지며 안에서 여성이 그려진 초상화 하나와 알 수 없는 문자가 적혀있는 종이 한 장을 발견합니다. 이게 뭐지? 여러분! 여기 종이랑 초상화? 초상화 하나가 있는데요? 여기 문을 발견했습니다. 그러면 코아코아 멤버들도 그쪽으로 가겠다. 들어왔다. <laughs> 아, 이게 문이야? 열어볼까요? 문 손잡이를 잡고 들어올리면 쉽게 열리며 지하로 이어지는 계단이 보입니다. 나나가 슬라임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지하실 안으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역시 안을 봐야겠어요. 그럼 저도 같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사히나 시즈마가 앞장서서 지하로 내려갑니다. 그곳은 기도소 같아 보였다. 하지만 위층의 깨끗한 공간과 다르게 분명히 사악한 무언가에게 기도를 올렸던 것 같은 장소였다. 방 전체는 벽지로 뒤틀려 있어 평형 감각이 이상해질 것만 같았다. 중앙에 구겨진 마법진과 여러 마리 비틀려 죽은 까마귀의 시체가 뒹굴고 있었다. 까마귀 시체는 왜인지 모르게 마치 섞어 들어간 것처럼 하나의 기묘한 덩어리가 되어 있었다. 또 얼마나 방치됐었는진 모르겠지만 전혀 썩지 않았다. 탐사자들은 깨달았다. 이 방은 원래 평범한 직사각형의 공간이 아니었을까. 구겨진 마법진도는 원래는 원형이 아니었을까. 무언가 이 방에 간섭하여 시공간을, 시간의 흐름조차도 뒤틀어버린 게 아닌가.
렌 왜 이렇게 멘탈이 좋지? 사회생활 잘해서 그런가 봐. 오! 아니 렌이랑 카이가 똑같이 51이 나올 확률이 진짜 몇임? <laughs> 시즈마 놀랬어. 아, 성공한 게 1이고 실패한 분이 1D6이야? 1D6 <gasps> 너무 센데? 오, 다행이다. 진짜 다행이다. <gasps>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거예요? 아, 거짓말하지 마세요! <laughs> 아, 자꾸 이게 뭐야? 맙소사. <laughs> 아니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거예요? 나나 깜짝 놀랐는데? 진짜 놀랐나 보다.
이건 뒤틀린 벽을 보니 지하가 무너질 수도 있겠네요. 그걸로밖엔 설명이 안 돼요.
뭐라고? 뭐라고? 나나 광기 생겼어. 어떻게 봐. 나나 어째? 나나 오네. 헉, 성공했어. 안 돼! 이게 뭐야? 헉! 안 돼, 언니. 안 돼, 언니. 나나는 방 안에 들어서자마자 순간 숨을 쉬지 못하는 듯 하더니 츠키시로 렌을 보고 류세이라고 부르기 시작합니다. 어? <laughs> 멀어지니까? 멀어지니까? <laughs> 시즈마가 앞에 있어서. 류세이! 여태까지 어디 있었어? 계속 찾았는데 연락도 안 하고.
미츠하시 씨? 그게 갑자기 무슨 말이에요?